안녕하세요. 지금은 코드입니다. 지거리 던생양저 그러려니 오늘 보여드릴 전직은 퇴마사입니다. 퇴마사 시작하도록 합시다. 자, 일단 퇴마사의 직업 소개를 하자면은 식신을 사용하는 에, 프리스트가 되겠습니다. 식신을. 에. 그리고 이 아이가 일단 특, 특징은 거병을 휘두르면서 싸우거든요. 음, 그리고 작년 유월쯤에 어, 리뉴얼이 돼가지고 이전에는 막 물리 퇴마사, 마법 퇴마사 하면서 스킬들이 조금 가닥이 약간 나눠져 있었는데 그 유월, 작년 유월? 이십사 년 유월 이후로 이 마법 쪽, 어, 퇴마사, 마법 퇴마사 쪽 스킬들이 막 통합되거나 삭제가 되거나 막 그래가지고 이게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물퇴 마퇴를 쓸 수는 있어요. 어, 염주를, 염주 써서 지능을 쓰거나 배트렉스 써서 물리를 가거나. 음. 그런데 에, 뭐라고 해야 될까? 거병을 휘두르면서 싸운다는 이 컨셉이 솔직히 염주는 그다지 막 어울리진 않죠. 어, 그러다 보니까 뭔가 이상하다? <laughs> 아직 감기가 어, 그래요. 일단은 거병을 휘두르면서 식신과 함께 싸우는 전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자, 그러면은 스탯과 무기. 네, 스탯은 일단 일단은 기본으로 힘이고, 이게 하이브리드라서 그게 되지 않나? 아, 여기 있네. 이렇게 하면은 지능을 쓸 수는 있어요. 근데 예, 저는 물리로 하고 있습니다. 일단 하이브리드, 예, 바꾸려면은 힘과 지능을 바꿀 수 있고, 무기는 배트렉스 아니면 염주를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앞댐이라고 해서 저 높으니까 어, 강화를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리 공격력이 높은 배트렉스, 마법 공격력이 높은 염주 둘 중에 하나 쓰시면 되겠죠. 음. 그래요. 자, 그리고 어 그래, 스탯은요 이렇게 힘쓰고 물크 아니 마크 막 이런 거 있죠. 예, 예. 그리고 무기는 아까 말했듯이 그래 그래 거. 그럼 스킬 봅시다. 스킬 법짓 힘과 지능, 그리고 물크 마크 중 낮은 스탯을 높은 스탯을 만큼 올린다. 아, 비율 조정한다. 점타 됐고, 퇴마의 기운 이동속도 증가, 그리고 언데드 악마 정령계열 몬스터에게 공격력 오 퍼센트 상승. 질풍타 음. 일 레벨 마스터 스킬. 잠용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해야 될까? 충전 조작 유지 중에 어, 이런 거. <laughs> 이렇게 스킬 간에 이렇게 모을 수 있는 스킬이 있으면 이렇게 모아서 쓴다라는 느낌? 아, 옛날에 펑펑 터지는 게 좋았는데 참 리뉴얼되고 별로 못 들어봐가지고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스킬 사용으로 부여되는 슈퍼마법 상태에서 받는 테, 어, 데미지 감소가 있었구나. 그래, 그래서 승천징. 음. 이게 마법인데, 음, 이게 물리로 하면 물리고 이게 적용이 됩니다, 일단. 어. 그리고 복마연화. 무게 화속성과 명속성을 동시에 부여하는구나. 아, 그렇네. 옛날에 차크라였는데 이게, 아, 합쳐지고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거병 mastery. 배틀링 X 혹은 염주. 어. 그리고 무기로 인한 엠피 소모 쿨타임 페널티는 받지 않게 된다. 좋아요. 다음 주작.
주작, 열,
다음 저하늘의 별. 음. 사운드가 바뀌지 않아. <laughs> 멋있게 리뉴얼이 됐어도. <laughs> 자, 현무.
현무, 현무,
음. 테마에서 기본 공격 및 스킬 공격이 올라가고 쿨타임 감소되고. 어, 심플하게 좋네. 백호, 백호.
백호,
음. 어, 이거 설마 탈리스만 효과?
공,
그치? 제가 지금 탈리스만을 이거 쓰고 있으니까. 어. 난격. 난격 같은 경우 제가 지금 배트릭스 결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난격이, 예.
물가,
<laughs> 뭔가 엄청나졌어요. <laughs> 음. 이렇게 공격을 하죠. 그 다음 대회장격 같은 거 제가 일단 안 배워가지고 이렇게 빙글빙글빙글빙글. 예. 예, 무쌍격. 이렇게 꽉.
일 차 이게 스킬들이 직관적이다 보니까 스킬을 빨리빨리 볼 수가 있구나. 이게 스킬이 적어졌죠. 보시면은 이게 많았는데. 예. 일 차 각성 투기발산, 네, 공격력 증가. 그리고 사좌 천태문? 사좌 천태문.
소요무명 소작진실
옛날에는 그냥 이상한 봉 하나 뜨하니 떨어뜨렸는데, 오, 이렇게 두두두두두두두.
어학의 쌍두지
오케이. 자, 다음 창룡.
해
예? 이렇게. 어? 창룡 쓰고 있나?
해
음, 원래 이렇게 지금 탈리스만을 쓰고 있구나. 칠십 스킬? 음, 영린격. 이건 그대로겠지. 어, 살짝 다르게 됐구나. 어, 오케이. 아주 멋있어요. 그 다음 이 차 각성. 별이 식신 황룡? 공격력 증가. 항공광에 있는 자신을 포함한 모든 속도, 아, 동료 속도 증가시켜주는 뭔가. 아하. 파티원들 속도가 증가지. <laughs> 어. 신, 신선의 경지. 어, 옛날에 막 이것저것 붙어 있었던 것 같았는데, 예, 달라졌을라나? 기억이 안 나요. 어쨌든 물크, 마크, 공격력, 물마 공격력 올라가고 크리티컬 확률이 올라간다. 역전의 칠조격. 이거는 달라지질 않네. 음, 달라졌고. 아, 탈리스만, 탈리스만, 오케이, 탈리스만. 음, 이렇게 칠조격 하는 게 한, 한 번 때리는 거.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 황룡진. 이게 이 차 각성 같은 느낌이었는데. 이 차 각성기 같은 느낌이었죠, 이게. 이게 다음 진격의 황룡. 간단하게 빠샤! 음, 한 방에. 어. 그 다음, 진각성. 항마신장. 오, 공명. 거병기와 스킬 시전 중 식신 스킬이 시전이 가능해진다. 해당 기능은 최대 이 회 충전. 오. 다다니트. 어, 현무의 다다니트가, 아, 그러니까. 이런 거 하고 있을 때, 이런 거. 어.
이런 식으로. 어호호, 오라, 오라, 오호라, 오호라. 허허. 그래요. 자다. 식신멸진 합. 예? 아, 안, 안 맞아봐봐.
루이카.
으흠. 뭔가 화려해졌어. 어. 그 다음 오행 벽천지격. 이게 아니야. <laughs> 잘못했어. <laughs> 음, 이거 다 참 달라진 게 아니네. 어, 달라지진 않네. 오케이. 이렇게 스킬을 쭉 받고, 그럼 탈리스만 봅시다. 음.
벽호.
전체적으로 퍼지는 스킬로 이렇게 됐고, 자, 다음 대회전격은 오, 모은 속도가 확 모아지는가 보네. 그리고 아, 원래 본인 무기로 썼던 거를 어, 바꿔가지고 저렇게 쓰는구나. 오. 다음은 청룡. 한 방에 때리는 거였죠? 예. 역린격. 아, 꽂아버려서 <laughs> 적을 바닥에 꽂아버려서 홀딩을 하는구나. 그리고 폭발 데미지. 이건 한 방에 빵 때렸죠 방금. 음. 일격으로. 그다음 황룡진.
결.
아, 이제 마법진에서 붕 때린 게 아니라 개별적으로 묻혀갖고 데미지를 준다. 그래서 제가 쓰고 있는 거는 백호, 백호, 청룡, 그리고 칠조격 이렇게 쓰고 있구나. 이렇게. 오호라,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좋았어요. 자, 그러면은 아, 아, 스킬 트리 같은 경우에 지금 보시면, 보시면은 일단 무쌍격 이후로는 다 마스터가 돼 있네요. 일단. 아, 그리고 대회전격을 안 배웠고, 자늘별 안 배웠고, 주적부터 쭉 다 배웠다. 아, 주적부터 쭉 다 배웠는데 여기 자늘의 별과 대회전격만 안 배웠다. 어허, 어허. 그래요.
그러면은 던전 가봅시다. 지금 이게 스킬들이 적고 직관적이고 뭔가 어려운 게 없다 보니까 팍팍팍 지나갔다. 이런, 이런 애들이 참 좋아. <laughs> 자, 그럼 던전 가봅시다. 여기서 음, 가봅시다.
바다와 휴전 현보
안개 속에서 등을 맡겨도 격이 다르네.
스킬들이 참 뻔해졌달까? <laughs> 어.
귀찮지만 저도 감시자로서 의무는 다해야겠죠. 정말 바깥 세계에서 온 손님이란 거야?
두고 볼 수 없구나.
음.
나유타의 먼지가 되어라.
이게 옛날만큼의 호쾌함은 없거든요. 이게 어쨌든 패치된 지 이제 반년, 육 개월이나 지났고 뭔가 익숙해진 사람은 다 익숙해졌겠는데 저는 패치 후로 많이 안 해봤어요, 이 아이를. 그래서 지금 느낀 거는 옛날 같은 호쾌함은 없는데 옛날 같은 어지러움이 없어요. 어, 지금 간편하고 더 좋아진 느낌? 조금 그 호쾌함이 줄어들었지만 화려해졌다. 어, 화려해졌는데 뭔가 아 이게 쓰, 쓰던 그게 없어요. 이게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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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꽝! 이 꽝이 없어지니까 아쉽긴 한데 어, 그런 호쾌함, 이게 터, 팡팡 터지는 호쾌함. 근데 어쨌든 스킬을 한 개 쓰면 그 스킬 한 개 다 쓸 때까지 다음 스킬을 쓰, 못 쓰고 그 다음 스킬 쓰고 다음 스킬 쓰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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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제는 막 이런 식신을 어
열.
뭔가 이런 식으로 같이 쓰니까 데미지가 더 빨리 들어가서 화려한 느낌? 너무 좋아. <laughs> 어 그래요. 자, 오늘 여기까지. 음, 즐거움하셨나요? 즐거움하셨으면 채널 구독하기, 영상 좋아하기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자치게. 어, 어머? 음.
구독 눌러주세요.